극복합시다. 우리의 인생을 빛내고 싶은 길령, 빛광, 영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간이 맞을까요? 우리가 진짜 인간일까요? 당신은 진짜인가요? 진짜? 우리가 인간인지 확인하려면 먼저 인간이 무엇인지 알아야 인간인지 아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인간은 무엇일까요? 혹시 우리가 인조인간이라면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함께 인간이 됩시다. 지금 여기 위대한 자연 속에서 우리가 이야기 나눠볼 것은 우리가 이미 인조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인조인간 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으세요? 인간이 만든 기계인데 인간처럼 움직이고 인간처럼 생각하고 영화 속에서만 보았던 그런 이미지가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인조인간은 이미 우리와 가까이 있습니다. 이미 AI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입니다. 기계가 인간처럼 사고하고 학습하고 판단하고 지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미 사회 많은 분야에서 활용되기 시작했고 우리 인간을 대체하고 있습니다. AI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고 우리의 본래 목적으로 돌아가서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인조인간은 인간이 만든 인간 같은 기계입니다. 인간이 똑같이 인간을 만들 수는 없지만 인간과 비슷한 기계 인간을 만드는 것이 인조인간입니다. 그런데 제가 느끼는 것은 우리가 이미 인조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만든 인간, 인간이 만든 기계 같은 인간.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이미 인간이 우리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부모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를 먹여주시고 재워주시고 길러주셨습니다. 인간이 인간을 만듭니다. 조금 더 커서 우리는 학교에 갑니다. 학교에서 교육을 받고 학교에서 지도를 받습니다. 근데 그 학교는 인간이 만들고 인간이 운영하고 인간이 교육을 합니다. 우리는 조금 더 커서 회사에 갑니다. 회사도 인간이 만들었습니다. 인간이 운영하고 인간이 이끌어줍니다. 사회의 모든 분야들 모두 인간이 만들었습니다. 국가, 법, 질서, 문화, 예술, 모든 부분이 인간이 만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인간의 만든 것에 의해 교육받고 길러지고 보호받고 말 그대로 인간이 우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조인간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인간에 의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다시 인간이 될 수 있을까요? 인조인간이 하는 우리 인간과 닮은 활동은 바로 우리 뇌에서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사고하고 학습하고 판단하고 인간이 뇌에서 활동하는 부분이 바로 인조인간의 프로그래밍된 행동체계와 우리 뇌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똑같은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가르침 받은 대로 배우고 시킨 대로 하고 명령하는 대로 복종하고 우리 인간의 뇌와 인조인간의 프로세스가 똑같은 원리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과 인조인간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감성입니다. 심장입니다. 우리는 한때 인간이었습니다. 우리가 동심이 남아있을 때, 아주 어릴 적, 우리의 호기심과 순수함과 에너지가 흘러넘칠 때 우리는 끊임없이 질문했습니다. 이건 뭐예요? 저건 뭐예요? 왜 이래요?
슬프면 울고, 기쁘면 웃고, 투정 부리고 떼쓰고. 하지만 우리는 자라오면서 인조인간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감성이 녹슬고 심장이 멈추고 머리만 쓰고 있습니다. 인조인간과 다를 바가 없어졌습니다. 여러분, 가슴이 뛰고 있는 게 느껴지세요? 당신이 무언가 했을 때, 누군가를 만났을 때 가슴이 두근거리던 걸 느껴본 적이 있으세요? 아직 그런 일을 찾지 못하셨다고요? 그런 사람을 아직 만나지 못하셨다고요? 괜찮습니다. 가슴 뛰는 일을 찾고 가슴을 뛰는 사람을 찾아 나서는 게 인생이라는 여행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가슴 뛰는 길을 찾고 그 길을 따라 걷는 것입니다. 오늘도 극복!